이 시간에는 여호와께서 함께하심으로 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새해가 되면 사람들이 올해의 운세가 어떤지 궁금해하고 또 그것을 알아보려고 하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자신의 운이 좋은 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은 운이 나쁜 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이 무슨 운타령이냐고 하실 수도 있지만 이 올해의 운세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 중에는 교회 다니는 분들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또 우리의 마음은 그런 것에 관심이 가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조금 다르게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주변 사람들 가운데 저 사람은 참 행운이 따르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은 아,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불운이 계속 겹칠까, 이런 걱정 어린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운이라는 것은 의지나 노력과 상관없이 어쩔 수 없이 생기는 일이라고 하는데, 살다 보면 어떤 사람은 그 운이 좋아서 하는 일마다 잘 된다고 그렇게 보이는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운이 없어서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고 하는 일마다 안 될까, 이런 생각을 하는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어떤 사람을 나라고 생각할 때도 역시 많이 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작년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 때문에 지지리도 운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 새롭게 학교에 입학한 학생들이나 취업을 해야 하는 청년들, 그리고 결혼식이라든지 장례식처럼 가정에 대소사가 있는 사람들, 소상공인들과 자영업자들을 보면서 이런 말들을 많이 주고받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비대면 예배가 계속되기도 하고 또 교회에서 하는 그런 말들이 마음에 잘 와닿지 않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도 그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오늘 창세기 삼십구 장에서는 요셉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형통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요셉 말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고 다른 사람에게 확실하게 고백하실 수 있겠습니까? 혹은 나는 형통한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일부 사람들은 자신 있게 말하기가 힘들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함께 하신지는 잘 모르겠고 형통과는 거리가 멀다 하면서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는 이들이 더 많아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의기소침한 생각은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심과 형통함에 대해서 성경적인 의미가 아니라 일반적인 견해를 따르고 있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형통한 사람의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요셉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창세기 삼십구 장에서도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 요셉이 범사에 형통하였다라는 말들이 여러 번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라는 말을 합니다. 삼 절에서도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라고 제삼자의 입을 빌어서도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이며 형통한 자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이처럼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형통케 하신 사람의 대표라고 할 만큼 여러 번 그러한 언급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실제 겪고 있는 현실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 혹은 형통한 자의 모습과는 거리가 멀어 보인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곰곰이 되짚어보면 요셉은 자기를 시기한 형제들로부터 죽임을 당할 뻔했습니다. 겨우 목숨을 부지하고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왔습니다. 그리고 노예로 팔려왔던 바로의 친위대장 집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억울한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삼십구 장의 전체적인 줄거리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요셉의 입장이라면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형통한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하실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나는 왜 이렇게 되는 일이 하나도 없고 주변의 사람들은 다 나를 배반하고 나를 모함하고 내가 무슨 죄가 있어서 이런 일들을 계속 당하는 것일까? 라는 그러한 신세한탄을 하겠습니까? 오히려 후자의 생각을 하기가 쉬울 것입니다. 성경에서 요셉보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말을 더 많이 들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일일이 본문을 열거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곳곳에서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삶은 또 어떻습니까? 다윗은 형제들 중에 막내였는데 귀염을 받는 막내가 아니라 무시를 당하는 그런 막내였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고 사울왕의 사위가 되었지만 그러한 부귀영화도 잠시뿐이고 이 사울의 시기를 받아서 계속해서 쫓기는 신세가 됩니다. 장인이 사위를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비극적인 가정사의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 나중에 우여곡절 끝에 왕이 되었지만 이제는 자식들이 서로서로 죽이고 죽는 그러한 비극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나중에는 아들까지 반란을 일으켜서 도망가야 하는 그런 신세가 됩니다. 비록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지만 그 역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형통한 사람의 모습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렇게 구약 성경에서 대표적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형통케 된 자라고 하는 요셉이나 다윗의 모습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형통케 하는 자라면 하는 일마다 승승장구하고 막히는 일도 없고 어려움도 없어야 할 텐데, 요즘 말로 하면 머리도 좋고 인물도 좋고 배경도 좋아서 하는 일마다 성공하고 크게 성, 출세하는 그런 모습이어야 할 텐데, 다윗과 요셉의 삶은 그런 것과는 거리가 멀어도 한참 멀어 보입니다. 오히려 파란만장한 고난의 연속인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성경에서는 그럴 때에 형통함과 함께하심이라는 말이 집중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나중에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거나 다윗이 왕위에 오른 다음에는 오히려 이런 말들이 잘 사용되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들이 고난의 한가운데 처했을 때 그때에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 하나님이 그, 그를 형통케 하셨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 그리고 형통함의 의미는 무엇인지 우리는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적어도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형통한 사람은 아무 걱정 근심도 없이 천하태평하고 승승장구하는 그러한 사람을 가리키는 말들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이 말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를 일컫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에게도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큰 고난과 역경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은 그런 것들로 인하여서 흔들리지를 않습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큰 시련과 역경이 찾아올 때 그것으로 인하여서 자신의 정체성을 망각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세상의 불의와 타협하기도 하고 하나님이 원치 않는 길로 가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런데 요셉과 다윗은 그런 어려움과 역경에 처할수록 그 믿음이 더욱 단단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꿋꿋하게 하나님과 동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 그리고 형통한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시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시라고 할 수 있는 시편 이십삼 편은 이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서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다윗의 삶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피해 다니는 삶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러한 위기와 고난의 한복판을 걸어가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에 그러한 역경도 그리고 세상의 악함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게 되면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절망하거나 이런 길로 걸어가기가 쉬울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이 경외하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외에 그 어떠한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어떠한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꺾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쇠를 두드리고 담금질하는 과정에서 그 쇠가 더욱더 단단해지는 것처럼 다윗은 그러한 역경 속에서 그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져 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주의 일을 감당할 만한 그러한 사람으로 성장해 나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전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을 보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제자들에게 명하신 이 복음 전파의 사역은 어떤 곳에 가서 복음을 전파하기만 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환영하는 그러한 무사태평하고 안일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생명의 위협을 받을 정도로 큰 어려움과 고난의 연속인 그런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일이 쉬워서가 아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기에 너희들이 감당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할 만한 단단한 믿음을 이루어가게 될 것이라고 제자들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면 요셉이 형들의 배신으로 노예로 팔려가고 모함에 빠져 감옥에 갇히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요셉과 함께 하셨다고, 그리고 그 요셉은 형통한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운이 좋아서 그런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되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러한 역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다음 단계의 일들을 맞이할 수 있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만약 요셉이 보통의 사람들처럼 그러한 고난 속에서 자신의 처지를 원망하거나 다른 사람을 탓하기만 하거나 혹은 좌절해 버렸다면 새로운 기회는 결코 그에게 찾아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요셉은 그야말로 고통 속에서도 그리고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으로 묵묵히 이겨나가는 신앙을 소유한 자였습니다. 그러한 신앙을 가리켜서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 그리고 형통한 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가끔 우리는 하늘에서 돈이든 성공이든 혹은 인기든 그런 것들이 뚝 떨어지기를 바랄 때가 있습니다. 혹은 지금 겪고 있는 어려운 일들이 마치 기적처럼 해결되기를 절실하게 바라는 때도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의 삶이 고단하고 우리에게는 그런 일들을 해결할 능력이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지질이 운도 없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고 생각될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러한 운이 좋은 사람이 되기보다는 요셉과 같이 그리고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자, 하나님께서 함께하셔서 형통한 자가 되기를 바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운이 좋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형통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비록 우리가 어두운 삶의 구덩이에 빠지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가 있겠지만, 그러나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형통케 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끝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끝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허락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결국 형통한 자의 모습으로 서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혹은 삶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여서 자칫 자기 스스로를 자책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을 탓하기도 하면서 스스로를 운이 없다고 생각하기 쉬운 그럴 때가 우리에게 찾아오겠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바로 그러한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형통케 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그러한 역경도 그러한 어려움도 이겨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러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신 그러한 자로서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겪는 고난과 역경 때문에 스스로 자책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을 탓하기도 하며 스스로 운이 없다고 절망하거나 포기하거나 또한 의기소침해질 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다윗과 함께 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형통케 하셨을 때에 그들이 고난의 한복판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말씀을 의지하며 그러한 일들을 이겨나갔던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형통케 하심을 믿고 더욱더 단단한 우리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고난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숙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어떤 고난과 역경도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을 꺾을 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넉넉하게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